네, 우리 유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야베스 우리 특별 새벽 기도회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어, 이제 드디어 이번 주만 하면은 어, 이 긴 시간이 이제 잠시 멈추게 되네요. 우리 아직 야베스 새벽 기도 어, 축복 기도회 때 이 새벽에 못 일어난 친구들 혹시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어, 네, 많이 있죠. 우리 한 주, 이번 한 주 남았으니까 이번 한 주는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꼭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말씀의 축복을 받아봐야지 하는 그 마음가짐으로 한 주 좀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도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사랑하는 톡톡 유년부 친구들 이름 한 명 한 명 또 불러가면서 열심히 새벽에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오늘 어 먼저 이번 주에 chant 하나를 또 만들게 됐어요. 우리 chant 하나 완성한 거 한번 준비가 됐을까요? 보여줘? 네, 우리 한번 먼저 보면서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할게요. 사도행전 말씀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곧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우리 피피티 하나만 넘겨주세요. 그거 먼저 우리 금주에 암송 말씀이 있어요. 이것도 오늘 야베스 축복 암송 말씀인데 한번 우리 되는 동안 큰 목소리로 한번 따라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네, 우리 먼저 영상 보고 이 말씀 우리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학교 때 했던 말 chant예요. 한번 우리 크게 한번 따라서 함께 찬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박수 한번 해볼까요? 자, 이르시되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다시 한번 우리 크게 따라해 볼게요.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우리 박수 해주세요. 자, 자, 이르시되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제 이 chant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 일월부터 쭉 만들어 왔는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던 이 chant 우리 몇 번만 이제 찍으면 또 이제 내년을 기대해야 되는데 우리 몇 번 안 남은 이 chant에 우리 친구들 적극적으로 참여해주고 많이 격려해주고 그리고 이 chant 통해서 우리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톡톡 유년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오늘 이 스가랴 우리 암송 말씀 한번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여호와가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여기서 되게 특이한 말이 있어요. 어, 다윗을 먼, 다윗의 그 집을 먼저 보통적으로 구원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누구의 장막을 먼저 구원한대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오, 유다 장막을 먼저 구원한다라고 스가랴 십이 장 칠 절에 나와 있어요. 이 스가랴서는 바로 구약 성경에 있고 예언서의 말씀이에요. 무슨 말이라고 친구들아? 예언서. 예언은 미래에 있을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이 먼저 일어난대? 다윗의 집의 영광보다 유다 장막을 먼저 구원한대. 어, 그렇다면 왜 유다 장막일까? 오늘 담임 목사님도 이야기하셨는데 그 이야기는 궁금하면 우리 친구들이 한번 설교를 딱 찾아보면 될 것 같고, 목사님도 한번 고민해봤어요. 어, 왜 유다 장막일까? 어, 자세히 보니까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못한데 뭔가 차이점이 있는 거야. 예루살렘과 다윗의 집은 어디에 둘러싸여 있을까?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성 안에 둘러싸여 있어. 성 안에 둘러싸여 있으면 어, 외부의 침, 침략이 딱 들어왔을 때 막을 수 있을까? 막을 수 없을까? 막을 수 있겠지. 그런데 특이하게 유다의 장막은 성 안에 있는 것 같아? 밖에 있는 것 같아? 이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유다의 장막은 성 밖에 있는 것 같아. 그렇다면 유다는 강할까 약할까? 성 밖에 있으니까 당연히 약하겠지. 이 말씀을 바로 뒤에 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자, 그날의 여호와가, 이 그날은 하나님께서 예, 이스라엘을 구원한다라는 그 날이에요. 그날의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뭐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약한 자, 약한 자를 먼저 구원하신대, 보호하신대. 어, 예언서를 읽었던 그 당시 사람들은 다 강자였을까, 약자였을까? 엄청난 약자였어. 왜 땅이 있었을까, 땅이 없었을까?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아, 땅이 없이 바벨론 포로지에 잡혀서 꽁꽁 묶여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 우리는 왜 약자지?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땅이 없이 이렇게 살아가야 될까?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야 될까? 이러한 사람들에게 오늘 스가랴 십이 장 칠 절과 팔 절이 읽혀, 읽혀졌을 때 큰 감동이 왔을까 안 왔을까? 엄청난 큰 감동이 왔을 거야. 왜냐하면 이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었거든. 아, 유다 같은 우리들을 오늘도 목자의 삶을 살아가고 목동처럼 바깥에 살아가고 있고 떠돌고 있는 우리들의 삶을 먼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대? 구원하시고 옛날에 있었던 그 다윗의 영광같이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 약자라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우리가 또 볼 한 명의 인물이 있어요. 피피티 하나만 넘겨주세요. 이 신발을 신고 열심히 돌아다닐 한 명의 인물이에요. 자, 누구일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바로 바울이라는 사람 들어봤어요? 사도 바울인데 이 바울이 중요한 게 있어요. 고린도전서에 보게 되면은 고린도전서 어, 구 장에 보게 되면은 모모와 같이 되라라고 이야기를 엄청 엄청 많이 해요. 피피티 안 넘기셔도 돼요. 엄청 엄청 많이 해요. 뭐와 같이 되라고? 무엇 무엇과 같이 되라. 자기는 유대인을 전도하기 위해서 유대인 같이 됐고 자기는 이방인과 이방인을 전도하기 위해서 이방인 같이 되려고 노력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바울이 아까 이야기한 거와 똑같아. 모모와 같이라는 말을 안 쓰는 게 딱 한 명이 있어. 바로 누구일 것 같아요? 아까 이야기했다. 안 넘겨줘도 돼요. 바로 약자예요. 약자. 아까 그 말씀을 계속하는 거예요. 누구와 같이라는 것을 얘기를 안 하는 것, 안 하는 한 사람이 있는데 누구라고요? 바로 약자, 약한 사람을 이야기할 때 그런 사람과 같이 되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라 바로 바울이 그때 약자처럼 살아가야 된다. 약자가 돼야지 약자를 이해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바울이 단어를 다른 말을 써요. 그만큼 하나님도 그리고 복음을 받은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누구와 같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을처럼 똑같이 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게 누구일까요? 바로 약자예요. 우리 사랑하는 톡톡 유년부 친구들도 내 주변을 잘 살펴서 내 주변에 혹시 힘든 사람, 오늘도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 아픈 사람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주고 만나주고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나도 그 약자처럼 다시 한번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톡톡 유년부 친구들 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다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그렇게 한 사람의 인생이 변화된 한 사람이 나와요. 누구라고요? 바로 바울이자 사울이에요. 자, 여기서 퀴즈 하나 낼게요. 사울이랑 바울은 같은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어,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사울은 바로 히브리 말이에요. 유대 말이고, 그리고 바울은 어떤 언어일까요? 바로 헬라. 그 당시에 헬라 로마 언어를 썼어요. 바로 바울은 헬라 언어예요. 그럼 사울, 바울 같다 틀리다? 어, 똑같은 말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많은 친구들이 나중에 설교를 듣게 되고 더 성경을 보게 되면은 어, 사울이 변화돼서 바울이 됐다라는 이런 말도 많이 듣는데, 사울은 어떤 언어라고요? 자기 본 히브리 언어이고, 또 바울은 로마에 가서 이제 로마 언어를 써야 되잖아요. 그럼 뭐라고 이야기해야 된다고?
바우, 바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목사님도 한국에서는 권모라고 김권모라고 이름이 불릴 거고 외국에 가면은 나도 나만의 name을 만들어서 편하게 또 부르겠지. 그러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사울과 바울은 똑같다. 자, 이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한번 보여주세요. 이러한 사람이었어요. 자, 바리새인. 하나님의 말씀, 이 구약 성경의 말씀을 철저하게 믿는 사람, 그리고 이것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하나하나 꼬박꼬박 다 붙잡고 있는 사람. 가말리엘 문화라고 있는데 이건 뭐냐면 우리 옆에 가면은 무슨 대학교 하나 있어요. 바로 우리 옆에 서울대학교 있어요. 이것처럼 엄청 유명한 곳에서 공부를 계속 배웠다라는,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이다. 엄청 똑똑한 사람이다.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바리새인이니까 무엇을 잘 알았을까요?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들을 철저히 알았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바울은 엄청 좋은 가문이었어요, 그 당시에. 그리고 바울은, 그리고 사울은 어떤 민족이었어요? 유대인이었고, 또한 이 사울이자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던 그 당시에 정말로 완벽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자, 이 사람이 했던 한 가지 일이 있었어요. 바로 누구를 잡는 일이었냐면 예수님을 믿고 있었던 사람들을 다 잡아왔어요. 누구를 믿는 사람들을 잡았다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핍박하고 고문하고 사람들의 조롱거리를 만들었어요. 오늘도 똑같아요. 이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저 위에 시리아 그곳에 이제 다마스 쪽에 어 많이 있었다, 흩어졌다. 그럼 이 사람들은 내가 잡아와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이제 떠나기 시작했어요. 시리아로, 다마스로. 자, 떠나고 있는데 그때 누구를 만났을까요? 어떤 한 빛이 꽝 하고 나타났어요. 이 계속 넘겨주세요. 빛이 꽝 하고 나타나서 그 빛 때문에 바울은 눈을 뜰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눈을 뜰 수가 없게 됐어요. 눈을 뜰 수 없고 그 빛 가운데에서 소리가 하나가 딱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떤 소리냐면 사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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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치는 소리예요. 그러면서 너는 왜 나를 박해하느냐? 왜 나를 믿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괴롭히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자, 또 한번 보여주실까요? 계속 넘겨주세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야기해서 나는 누구냐면 네 목소리는 바로 누구냐면 너가 나를 박해하는 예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때 이제 바울은 그 순간에 많은 일들이 있었나 봐요. 성경은 그것을 다 기록하지는 않고 있어요. 그리고 바울은 이제 눈을 뜰 수 없이 삼 일 동안 눈을 아예 뜨지를 못했대요. 그리고 그 순간 어떤 한 사람을 만나게 돼요. 다마스로 가서요. 바로 누구냐면 아나니아라는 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아나니아도 두려웠어요. 어, 바울이 자기 집에 찾아온대요. 그 이야기를 예수님을 통해서 듣게 돼요. 어, 만약에 자기를 괴롭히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엄청나게 괴롭혔던 사람이 우리 집에 찾아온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어, 만약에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우리 집에 오늘 굳이 찾아오겠대. 그러면 마음이 두려울까 안 두려울까? 엄청 두렵겠죠. 근데 그 아나니아는 계속 그래서 하나님한테 예수님한테 물어봐요. 아니, 내가 알고 있던 그 바울, 그 사울 맞아요? 그 사람들 엄청 괴롭혔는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던 그 사람이 우리 집에, 내 집에 꼭 찾아오는 거 맞아요? 예수님이 어, 맞다. 그 사람 찾아오면 잘 대해주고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해주면 좋겠다라고 해요. 그때 아나니아는 토를 달지 않고 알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울이, 바울이 아나니아의 집에 찾아왔고 그때 아나니아는 사울을 위해서 기도를 해줬어요. 그 순간에 그 눈이 아팠다고요? 안 아팠다고요? 아팠어요. 눈을 앞을 볼 수가 없었어요. 너무 강력했던 빛을 보았기 때문에 그 빛을 보았던 그 아팠던 눈이 그 기도하니까 싹 나았다라고 오늘 성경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계속 계속 예수님의 말을 이야기를 전해 주었겠죠. 사울, 바울, 너는 이제 어떤 삶을 살아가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 이제 살아가게 될 거야. 그 말씀을 그 말씀을 꼭 붙잡고 온 세상으로 이방 땅으로 열심히 열심히 복음을 전도하는 그러한 멋진 사람으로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너를 부르셨어 라고 이야기해요. 첫 번째, 아까 너무 빠르게 진행했는데 그 신발을 신고 말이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아니 피피티 그냥 넘겨주세요. 그러면 나와요. 이것처럼 바울은 안디옥에서 시작하면서 쭉 이 아시아 일대와 바로 유럽 이 전체를 계속 돌아다니면서 누구의 말씀을 전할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가르쳐줬던 그 말씀을 열심히 열심히 전해요. 오늘 이 만남이 사울한테는, 바울한테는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이 사도행전 구 장 말씀이 바울한테, 사울한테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엄청 중요한 사건이에요. 자기의 인생에서 누구를 만났기 때문일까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 바울한테는, 사울한테는 너무너무너무 중요해서 바울이 썼던 편지 중간중간에 이 이야기가 계속 계속 나와요. 사울은 살아생전에 예수님을 본 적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그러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적도 없어요. 그런데 그의 인생 가운데 오늘 딱 한 번 누구를 보게 되죠? 드디어 예수님을 보게 되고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어떻게 될까요? 듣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울은 이 사도행전 구 장의 말씀, 이 사건이 사울의 인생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특별했던 만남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톡톡 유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소중한 만남을 가지고 있나요? 기억하고 있나요? 그게 언제일까? 한번 고민해 보면 좋겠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람과 사람의 만남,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 생일 다 기억할까요? 기억하지 못할까요? 못한다고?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다 기억해. 몇 시에 태어났는지도 엄마 아빠는 다 기억한다. 그만큼 엄마 아빠는 너네들을 그 만난 그 순간이 특별할까 안 특별할까? 너무너무 특별했기 때문이야. 그것처럼 사울이 오늘 예수님을 만났던 그 순간, 사울에게는 엄마 아빠가 자녀를 봤던 것처럼 똑같이 예수님을 만난 이 순간이 너무너무 특별했을 거야. 그래서 이때 예수님의 음성, 나한테 뭐라 말했는지, 어느 곳에서 예수님을 만났는지 다 기억했을 거야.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도 한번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바로 내가 만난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면 좋겠어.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이 혹시 살다가 보면 믿음이 떨어질 때가 있을까 없을까? 있을 수 있겠지. 약자로 살아가다 보면 또 힘들게 외부에서 나를 힘들게 하면은 축 처질 때가 있을까 없을까? 힘이 없을 때가 있어. 그때마다 다시 한번 떠올리고 힘을 주는 곳이 있단 말이야. 바로 뭐냐면 특별한 만남을 했을 때, 아, 내가 이때 예수님 만났지. 예수님이 그때 나에게 큰 힘을 주었지라는 그 만남. 그 만남이 우리 사랑하는 톡톡 유년부 친구들이 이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릴 때, 그리고 오늘 말씀이 끝나고 선생님들을 만나서 서로 대화할 때 그때그때마다 느껴질 수 있고 기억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바울처럼 사울처럼 하나님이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한 명을 부르셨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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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 만날 거야. 그 만남을 꼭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살아가기를 축복할게요. 우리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우리 이렇게 기도하는 사랑하는 톡톡 유년부 친구들 되면 좋겠어요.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예수님을 이